안녕하세요. 센터장입니다. 최근 사칭 범죄가 날이 갈수록 교활해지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시니어분들을 대상으로 공공기관을 우편물을 사칭하는데요. 얼마 전 아버지의 집에 갔다가 등기 우편을 봤는데 저도 몇 번을 봐도 정말 감쪽같이 만들었더라고요. 우리가 전화 보이스피싱은 많이 들어봤어도 우편물로 보이스피싱하는 건 많이들 모르실 거라 생각됩니다. 나는 안 당할 거라는 생각보다는 예방 차원에서 반드시 오늘 내용 확인 주시고 혼자 사는 친구나 지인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오늘은 우편물 보이스피싱의 실제 사례와 예방 방지 방법까지 국가알짜정보센터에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한 분도 보이스피싱에 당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법원에서 온 것으로 보이는 등기 우편을 받았습니다. 안에는 출석 요구서가 들어있었고 출석하지 않을 경우 벌금이 부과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연락처가 적힌 번호로 전화를 걸었더니 상담원이 변호사를 연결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변호사라고 자신을 소개한 사람은 벌금 문제를 해결하려면 보증금을 먼저 입금해야 한다고 말했다는데요. 이분은 두려운 마음에 오천만 원을 송금할 뻔했습니다. 다행히 은행원의 도움으로 입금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뉴스에 따르면 다른 피해자들은 입금한 후에 전화 연결도 안 됐다고 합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이미 돈은 인출된 후였습니다. 보이스피싱 우편물의 특징 중 하나는 실제 기관에서 보내는 서류와 매우 흡사하다는 점입니다. 공식 로고가 인쇄되어 있고 서명도 포함되어 있어 진짜처럼 보입니다. 잘 살펴보면 몇 가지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류에 사용된 글씨체가 다르거나 문장이 어색할 수 있습니다. 또는 법원이나 은행이 실제 사용하는 공식 연락처가 아닌 번호가 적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우편물이 오면 당황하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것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발신자가 누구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정부기관이나 금융기관에서는 일반적으로 중요한 서류를 우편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특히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는 더욱 그렇습니다. 만약 우편을 받고 의심스럽다면 먼저 해당 기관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연락처를 확인해야 합니다. 절대 우편물에 적힌 번호로 직접 전화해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도 보이스피싱 범죄는 더욱 교묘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경각심을 가지고 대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의심스러운 우편물이 도착하면 먼저 확인하고 절대 바로 반응하지 않는 것이 피해를 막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이런 유형의 피해자는 총 만 천오백삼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피해자 수는 전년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감소했지만 전체 피해액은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일 인당 평균 피해액은 천칠백만 원에 달합니다. 특히 우편물을 이용한 보이스피싱이 증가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공식 문서를 가장한 우편물이 도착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긴장하게 됩니다. 법원 출석 요구서나 금융기관에서 온 것처럼 보이는 서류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본인이 모르는 사건이 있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에 연락처로 전화를 걸게 됩니다. 그러나 이 번호는 실제 법원의 번호가 아닙니다. 금융기관을 사칭한 우편물도 많이 사용됩니다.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온 것처럼 보이는 서류에는 대출 승인 안내나 연체료 미납 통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출을 신청한 적이 없는 사람도 이런 서류를 받으면 당황하게 됩니다. 혹시라도 본인 모르게 대출이 실행된 것은 아닌지 걱정하게 됩니다. 서류에는 문의를 위한 전화번호가 적혀 있고 전화를 하면 상담원이 신용등급 조회를 이유로 개인정보를 요구합니다. 이후 계좌 정보를 넘겨받은 사기범들은 돈을 인출하거나 추가 대출을 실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금 미납이나 벌금 납부를 요구하는 우편물도 보이스피싱에서 자주 활용됩니다. 국세청이나 지방세청을 사칭하여 세금 미납 고지서를 보냅니다. 이 서류에는 미납된 금액과 납부 기한이 적혀있고 큐알코드나 가짜 홈페이지의 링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해자는 불안한 마음에 큐알코드를 스캔하거나 링크를 클릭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악성 앱이 설치되거나 가짜 결제 페이지에서 직접 돈을 송금하게 됩니다. 우체국을 사칭한 우편물도 주의해야 합니다. 택배 반송 안내나 미수령 우편물 통지서를 위장하여 피해자를 속입니다. 이런 서류에는 택배를 찾으려면 본인 인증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의심해야 할 보이스피싱 우편물의 공통점은 수신자를 불안하게 만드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법적 문제나 금융 문제를 언급하면서 빠른 대응을 요구합니다. 단순히 문서를 보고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이런 유형의 우편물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혼자 사는 주변 친척이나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이 정보를 알려주세요. 특히 어르신들은 보이스피싱 우편물을 쉽게 믿고 연락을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전에 이런 우편물이 사기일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는 것이 피해를 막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법적인 문제나 금융 문제를 언급하며 불안감을 조성하는 서류를 받았다면 반드시 의심해야 합니다. 당황하지 말고 차분하게 발신자를 확인하고 정 모르겠다면 가까운 파출소로 가서 물어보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우편물에는 자주 사용되는 사기 수법이 있습니다. 법원에서 온 것처럼 보이는 문서에는 출석 요구서나 고소장 접수 안내 같은 제목이 포함됩니다. 금융기관을 사칭한 서류에는 대출 승인 통지서나 연체료 납부 안내가 자주 사용됩니다. 또한 국세청을 사칭한 경우 세금 미납 고지서라는 제목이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구가 포함된 우편물을 받았다면 먼저 발신 기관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관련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신 기관을 확인할 때 또 하나의 중요한 점은 우편물의 문장과 표현입니다. 공식 기관에서 보내는 문서는 문법이 정확하고 어색한 표현이 없습니다. 그러나 보이스피싱 우편물은 번역기를 돌린 것처럼 문장이 부자연스럽거나 오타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불필요하게 겁을 주는 표현이 많고 신속한 조치를 요구하는 문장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공식 기관에서는 우편을 보낼 때 먼저 문자나 전화로 연락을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갑자기 등기 우편이 도착했는데 사전에 연락이 없었다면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법원, 금융기관, 세무서 같은 기관은 사전에 안내한 후 공식적인 우편을 발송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약 의심스러운 우편물을 받았다면 절대 서두르지 말고 먼저 발신 기관의 공식 정보를 찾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보이스피싱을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우편물의 특징은 피해자가 직접 연락하도록 유도한다는 점입니다. 공식 기관에서 보내는 우편물은 홈페이지나 고객센터 대표번호를 통해 문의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그러나 보이스피싱 우편물에는 별도의 상담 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며 이 번호로 직접 전화를 걸게 만듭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피해자가 먼저 연락하도록 유도한 후 심리적으로 압박하여 빠른 결정을 내리도록 만듭니다. 우편물을 받고 전화를 걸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우편물에 적힌 번호가 공식 기관의 대표번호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공식 기관은 대표번호를 사용하며 개별적인 휴대전화 번호나 공칠공 번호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만약 공칠공이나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번호가 적혀 있다면 보이스피싱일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공식 기관의 홈페이지에서 직접 검색하여 연락처를 확인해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공식 기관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지만 실제 연락처는 다르게 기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편물에 적힌 번호로 바로 전화를 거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인터넷에서 검색하여 공식 고객센터 번호를 찾고 직접 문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전화 상담 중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경우 절대 응하지 말아야 합니다. 공식 기관은 전화 상담을 통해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같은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상담원이 이런 정보를 요구한다면 즉시 전화를 끊고 해당 기관의 공식 연락처로 다시 확인해야 합니다. 넷째, 급한 결정을 요구하는 경우 조심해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피해자가 깊이 고민할 시간을 주지 않기 위해 빠른 결정을 유도합니다. 오늘 안에 처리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발생한다, 즉시 납부하지 않으면 계좌가 압류된다 같은 말을 하면서 피해자를 몰아갑니다. 공식 기관에서는 이런 식으로 긴박한 상황을 조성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급하게 결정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의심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다섯째, 통화 중 상대방이 특정한 계좌로 송금을 요구하는 경우 무조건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공식 기관에서 발송하는 우편물에는 계좌 정보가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으며 국세청, 금융기관, 법원 등은 개인 계좌를 통해 돈을 받지 않습니다. 만약 상담원이 이 계좌로 입금하시면 됩니다라고 말한다면 절대 송금하지 말고 전화를 끊어야 합니다. 의심스러운 우편물을 받았을 때 가장 안전한 방법은 공식 기관의 홈페이지에서 연락처를 확인하고 직접 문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편물에 적힌 번호가 아닌 공신력 있는 기관의 대표번호로 전화를 걸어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피해자가 먼저 연락하도록 유도한 후 심리적으로 압박하여 빠른 결정을 내리게 만듭니다. 따라서 절대 서둘러 전화를 걸지 말고 차분하게 정보를 확인한 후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지인들에게도 이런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공식 문서처럼 보이는 우편물을 쉽게 믿고 전화를 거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전에 이런 유형의 사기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의심스러운 우편물을 받으면 바로 가족이나 지인에게 상담하도록 하는 것이 피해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점점 더 정교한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을 통한 사기 수법은 피해자가 직접 전화를 걸었기 때문에 의심을 하지 않는다는 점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편물에 적힌 번호가 진짜인지 확인하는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우편물을 받았을 때는 먼저 차분하게 확인하고 반드시 공식 기관의 연락처를 검색하여 직접 문의하는 것이 피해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점점 더 정교한 수법을 사용하고 있으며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사전에 신고하고 공유하는 것이 또 다른 피해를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경찰청에 신고하는 것입니다. 경찰청에서는 보이스피싱 범죄를 전담하는 부서를 운영하고 있으며 피해 사례를 접수하면 신속하게 조사에 착수합니다. 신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가까운 경찰서를 방문하거나 백십이로 전화하여 보이스피싱 피해 사실을 알리면 됩니다. 경찰에서는 신고 내용을 바탕으로 계좌 추적을 진행하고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한 조치를 취합니다. 두 번째로 금융감독원에 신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금융감독원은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과 사기 계좌 차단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피해를 당했거나 의심스러운 우편물을 받았다면 금융감독원에 신고하여 사기 계좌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신고 전화는 천삼백삼십이이며 가까운 은행을 방문해 직접 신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사기 계좌를 이용한 금전 거래가 발생했다면 즉시 은행에 연락해야 합니다. 피해 금액이 인출되기 전에 신속하게 조치를 취하면 피해 복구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은행 고객센터에 전화하면 보이스피싱 피해 계좌에 대한 지급 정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지급 정지가 이루어지면 피해 금액이 추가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한국인터넷진흥원 케이아이에스에이에 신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악성 앱을 설치하거나 가짜 홈페이지를 이용해 피해자의 개인정보를 빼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큐알코드를 스캔했거나 인터넷 링크를 클릭했다면 즉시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신고해야 합니다. 케이아이에스에이에서는 악성 사이트를 차단하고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한 조치를 진행합니다. 신고 전화는 백십팔이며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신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로 사이버범죄 신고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경찰청 사이버수사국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보이스피싱 관련 피해 신고를 접수할 수 있습니다. 우편물을 사진으로 찍어 첨부하면 보다 빠르게 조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사이버범죄 신고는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온라인으로 접수가 가능하므로 피해 사실을 빠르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를 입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입니다. 피해의 사실을 인지한 후 바로 신고하면 계좌 지급 정지나 피해 복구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했다면 망설이지 말고 즉시 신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보이스피싱 우편물을 받았지만 아직 피해를 입지 않았다면 주변에 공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경찰청, 금융감독원, 은행 같은 기관에 신고하면 해당 수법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져 추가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생한 신종 수법이라면 빠르게 공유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신고할 때는 우편물을 그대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이스피싱 우편물에는 발신지, 연락처, 계좌번호 같은 중요한 단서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경찰이나 금융감독원에서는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보이스피싱 조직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편물을 폐기하지 말고 사진을 찍거나 원본을 보관한 후 신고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족이나 지인들에게도 보이스피싱 신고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보이스피싱에 취약하기 때문에 피해를 입었을 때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전에 신고 방법을 알려드리면 피해를 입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 중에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법원, 금융기관, 세무서를 사칭한 문서가 도착하면 어르신들은 쉽게 믿고 전화를 걸거나 요구하는 정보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법적인 문제나 세금 체납 같은 내용이 포함된 우편물을 받으면 당황하여 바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족들이 미리 보이스피싱 수법을 알려드리고 조심해야 할 사항을 설명해 드려야 합니다. 어르신들은 인터넷 검색이 익숙하지 않아 공식 기관의 연락처를 직접 확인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족들이 주기적으로 최신 보이스피싱 수법을 공유하고 의심스러운 우편물을 받으면 반드시 가족들에게 먼저 상담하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단순히 조심하라고 말하는 것보다 실제 사례를 보여주면서 설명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가족단체 채팅방이나 모임에서 보이스피싱 정보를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최근 발생한 보이스피싱 우편물 사례를 공유하고 실제 피해 사례를 알려주면 가족들도 자연스럽게 경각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전화나 문자로 온 메시지를 쉽게 믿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이스피싱 유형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친구나 동료들과도 정보를 공유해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우편물은 특정한 연령대나 지역을 가리지 않고 무작위로 발송됩니다. 따라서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회사나 모임에서 보이스피싱 관련 정보를 전달하거나 피해 사례를 이야기하면 자연스럽게 예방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보이스피싱 우편물을 받았을 때 대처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이스피싱 우편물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먼저 차분하게 발신자 정보를 확인하고 우편물에 적힌 연락처가 아닌 공식 기관의 홈페이지에서 직접 정보를 찾아야 합니다. 또한 큐알코드나 인터넷 링크를 클릭하지 말고 반드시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확인한 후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했을 경우에도 주변 사람들에게 빠르게 공유해야 합니다. 피해를 입었다는 사실을 숨기지 말고 어떻게 피해를 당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다른 사람들도 같은 피해를 입지 않도록 대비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은 피해자가 발생하면 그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추가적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해 사실을 숨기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에서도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한 정보를 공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업을 대상으로 한 보이스피싱 우편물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회사 이름으로 된 공식 문서처럼 보이는 서류를 보내고 경비 처리나 세금 납부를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직원들이 이러한 보이스피싱 수법을 알고 있으면 회사 차원에서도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예방을 위해서는 단순한 정보 공유뿐만 아니라 실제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익혀야 합니다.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함께 보이스피싱 신고 방법을 알아두고 의심스러운 우편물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미리 연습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계속해서 새로운 수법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최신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유하는 것이 피해를 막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보이스피싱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피해가 또 다른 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가족과 지인들이 함께 주의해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우편물이 도착했을 때 가족들에게 먼저 확인을 요청하고 혼자서 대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르신들에게는 보이스피싱 예방법을 더욱 구체적으로 알려드려야 합니다. 또한 보이스피싱 신고 방법을 함께 익혀두고 피해를 입었을 경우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이스피싱 예방은 개인이 혼자 조심하는 것보다 가족과 주변 사람들끼리 정보를 공유하면서 함께 주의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보이스피싱 우편물이 도착했을 때 주변 사람들에게도 알려주고 의심되는 내용이 있다면 반드시 함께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피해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예방은 단순히 조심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이스피싱 조직은 계속해서 새로운 수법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예방 방법을 실천하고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공유하는 것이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우편물에 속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고 철저하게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피해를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늘은 우편물 보이스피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누구나 속을 수 있는 보이스피싱범들의 정교함에 당하는 일이 없도록 주변 분들에게 영상 꼭 보여주시고 피해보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우리 시니어들에게 중요한 정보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